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은 주식이 전고점을 돌파할 때 어떤 모습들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릴 텐데요. 이 부분을 이해하신다면 앞으로 돌파 매매, 뭐 단기 매매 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요즘 가장 핫한 주식 중에 하나죠. HLB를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차트를 좀 길게 펼쳐놨는데 어, 지금 현재 십만 이천사백 원의 종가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길게 보신다면 이천십구 년부터 이렇게 많이 봉우리들을 만들었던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. 자, 그럼 이 HLB가 상승하면서 어떤 모습을 보여줬는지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가장 최근에 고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짧게 보면은요, 이 부분 보이시죠? 이 부분이 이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고요. 이 부분을 계속해서 뚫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박스권을요, 이 부분을 뚫어주게 되면 이제 여기서 뚫어졌었어야 되는데 이게 뚫어주지 못하니까 어떻게 하고 있나요? 네, 지금 다시 한번 박스권의 저점을 향해 가고 있는 거죠. 그러면서 이 저점을 살짝 이탈시켜 가지고 어느 정도 손절을 부르면서 이 횡보를 한참 하는 기간이 있었습니다. 이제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세력들이 마지막으로 개미털기를 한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박스권을 여러 번 try 했는데 돌파하지 못하다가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할 때 어떤 모습이 보이냐? 지금 이 고점이 제가 친 이 부분이 되겠죠. 네. 당연히 이 부분에 많은 개미들이 물려 있을 겁니다. 많이 물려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뚫어주기 위해서는요, 기본적으로 강한 힘이 들어와야 됩니다. 그 강한 힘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은 당연히 거래량이겠죠. 이 거래량이 이전과 다른 훨씬 많은 거래량이 실리면서 그리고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요 박스권을 강하게 뚫어주게 됩니다. 이렇게 큰 거래 대금을 동반하면서 이전에 박스권이나 고점을 뚫어주게 되면 그 이후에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조정이 나왔습니다. 조정이 나오기 전에 보시면 이 부분이 고점이 되겠죠. 이 부분이 고점이 되는데 이 부분을 보시면 물론 아랫부분과 약간의 차이는 있긴 하지만 이 부분에 있던 고점과도 맞물리는 모습입니다. 그 고점을 뚫어지지 못한 모습이죠. 자, 그리고 조금 더 길게 본다면 여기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지 못한 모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이 매물대가 많은 요 고점, 요 고점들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또 큰 힘이 들어와야겠죠. 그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요 부분, 그 다음에 이 부분 음, 입니다. 자, 이거 같은 경우는 한 번 정도 try를 했는데 뚫지 못하고 내려왔죠. 그러면서 사실 거래량이 터졌습니다. 이 거래량이 털고 간 거냐 아니면 여기서 매집을 한 거냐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당연히 후행성 지표밖에 없겠죠. 이때 당시는 확인이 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. 근데 이틀 후에 보시면 이 꼬리들을 잡아먹는 어느 정도 큰 거래대금이 나온 걸 보면서 우리가 아, 요 고점을 갱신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구나. 이전에 있던 꼬리가 세력들이 털고 나간 게 아니라 충분히 다시금 요 매물들을 잡아먹으려고 하는구나 라는 걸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. 다음으로 보시면 요 거래량 보이시죠? 굉장히 의미 있는 거래량입니다. 이전 많이 들어왔던 거래량의 거의 두 배가 되는 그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또 장대 양봉이 나왔죠. 그러면서 이렇게 전에 있는 고점을 강하게 뚫어 올렸습니다. 실제로 HLB가 요 고점을 뚫어 올리면서부터 진짜 강한 시세들이 나왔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만큼 강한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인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이게 뚫어 올릴지 안 뚫어 올릴지 미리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분봉으로 들어가 보는 겁니다. 일월, 일월 이십육일에 분봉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보시면 장 초반부터 큰 거래량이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거래량을 대략적으로 환산해 보면요, 이 전체 거래량의 삼분의 이 정도가 됩니다. 그러니까요, 이 십 분 만에 터진 이 거래량만 보더라도 아, 이 주식은 오늘 굉장히 큰 거래량을 수반하겠구나 라는 걸 예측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장 초반에 들어오는 거래량을 주목해 보시면 이 주식이 오늘 주도주가 돼서 강하게 전 고점을 뚫어 올릴 거라는 것을 충분히 예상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 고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고점이 팔만 오천 원이죠. 이 부분을 뚫어 올릴 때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? 이 부분을 뚫어 올릴 때도 마찬가지죠. 강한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서 이전 고점, 자, 이 부분과 이 부분을 넘어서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전 고점을 뚫어 올릴 때는 반드시 세력이 이전에 있던 매물대를 잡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강한 거래 대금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이런 거래 대금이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, 아니면 오늘 장이 끝났을 때 이런 거래 대금이 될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분봉에 들어가셔서, 자, 이런 거래량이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여러분들이 예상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이 삼월 팔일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는 세게 들어가지 않았지만 이렇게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 사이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요 거래량들을 보면서 어, 이후에 지속적으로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오늘 강한 거래 대금으로 이 전 고점을 돌파할 수 있겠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고요.
이 팔만 사천칠백 원의 전고점을 돌파할 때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네. 마찬가지로 이 팔만 오천 원 부근에 전고점을 돌파하게 될 때는 분봉상으로도 굉장히 큰 거래 대금이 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전고점을 돌파할 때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하고요. 분봉상의 고점 보이시죠? 분봉상의 고점. 자, 여러 번 뒤에서도 맞았고 앞에서도 지금 고점을 맞았던 부분입니다. 자, 이 부분을 뚫어 올릴 때도 보시면 이 부분부터 강한 거래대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더 큰 고점이었던 그 팔만 오천 원 부분에서는 훨씬 더 큰 거래대금들이 들어온다는 걸 볼 수가 있죠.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얼마 전에 HLB가 이렇게 악재의 루머가 있으면서 밑꼬리를 길게 단 모습들이 있었습니다. 이때 거래량이 꽤 터졌는데요. 이게 세력들이 털고 간 게 아니라 밑에서 매집을 하기 위해서 악재를 떨어뜨리고 거래대금을 터뜨렸다 라고 한다면 앞으로 지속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. 비슷한 일이 알테오젠이 상승하기 전에도 있었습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한참 상승을 하다가 이 부분 보이시죠? 이 부분. 아, 이 부분이 십일월 팔일이었는데요. 요때도 마찬가지로 악재가 발생하면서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밑꼬리에서 강한 수급으로 엄청나게 하락한, 음, 저점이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까지 갔었습니다. 네, 이거를 다 먹으면서 자, 종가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에서 안착을 했는데, 요 일이 발생한 후에 마찬가지로 전고점을 어떻게 했죠? 네. 장대 양봉과 강한 거래대금으로 뚫어 올렸죠. 자, 그랬다가 또 이후에 생긴 고점을 또 더 강한 거래대금과 장대 양봉으로 뚫어 올린 다음부터 강한 상승이 나왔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알테오젠과 HLB만 보더라도 우리가 전고점을 돌파할 때 어떤 모습들이 보이는지, 그리고 갑작스런 악재를 가지고 세력들이 물량을 흡수한 이후에 어떤 주가의 흐름들이 나오는지를 본다면 앞으로 HLB가 아직도 상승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을 어, 짐작해 볼 수도 있을 겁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